잘 썼다. 10번 읽어봐도 잘 썼다. 그들은 거기에서 멈춰야 했다. 임명권자인 대통령의 인사권에 개입하지 말았어야 했다. 그들은 자신들의 힘을 너무 믿었고 상황을 안일하게 해석했다. 대통령께 충정의 마음을 전달하면 대통령이 오 그렇군, 그런 문제점이 있었군 이라며 조국 임명의 뜻을 거둘 것이라고 생각했다. 각주에 이렇게 써놨습니다. 지금 즉시 54쪽으로 가서 9월 24일의 뉴스공장 김어준 발언 책 맨 앞쪽 54쪽으로 가서 우리가 안 된다고 했잖아 라는 김어준의 방송 대사를 보시기 바란다. 처음 54쪽을 읽었을 때와 전혀 다른 느낌을 받을 것이다. 137쪽의 내용을 이렇게 다 여기까지 온 다음에 다시 54쪽 가서 보면 이 새끼가 이미 다 알고 있었고 관여하고 있었네. 증거가 딱 나오죠. 단순한 뇌피셜이 아니죠. 맞습니까? 류미리 기자 앞에 놔두고 우리가 안 된다고 했잖아. 그 대사를 쳤습니다. 김어준이. 9월 24일에. 사태 전체를 쭉 돌아보고 난 다음에 다시 54쪽 가서 보면은 이 새끼가 다 알고 있었네. 그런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. 독자들이. 이때 다 알고 있었네. 그 우리구만 이 새끼가. 응? 이 우리의 이 새끼가 속하는구만 이라는 생각을 독자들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하게 될 거예요. 54쪽 볼까요? 여기 있네요. 문제의 54쪽입니다. 54쪽 맞죠? 54. 대통령이야 출국하자마자 출국한 다음날 대통령이 갓 임명한 장관의 집을 압수수색한다. 그럼 그 정치적 메시지는 우리가 안 된다고 했잖아 라고 해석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딱 나오잖아요. 이미 다 알고 있었잖아요.
자기가 자백하잖아요. 이렇게. 앞뒤 상황을 다 알고 있었어요. 김어준은. 다 알면서 이따구로 말했던 겁니다. 지금 즉시 54쪽으로 가서 우리가 안 된다고 했잖아. 똑같이 빨간색으로. 54쪽에 빨간색으로 제가 해놨으니까 똑같이 빨간색으로. 똑같이 진한 글씨로. 이걸 보고도 쉴드를 치죠. 털룰라들은. 괜히 털룰라입니까? 이걸 보고도 쉴드를 칩니다. 그 사람들은. 쪽수가 많이 이제 소수로 줄어들고 쪼그라들긴 하겠지만 우리가 우점 집어넣자. 근데 빤치에 너무 힘이 들어가면 못 때려잡기 때문에 힘을 빼고 잽, 잽, 잽을 때려야죠. 이거는 다 인정할 거야. 김어준 얘기를 빼고 윤석열 얘기만 하면 <clears throat> 한 3개월만 참았다가 윤석열이가 마각을 드러냈다면 당연히 재간이 없었을 것이다. 이건 다 인정할 거야. 아우, 오싹해. 그래도 이렇게 좀 놀려주기라도 해야죠. 우리가 피해본 생각만 하지 말고 걔네들이 피해본 거 맨 처음에 지들한테, 지들 미래에 안 좋은 짓을 한 겁니다. 모두에게 안 좋은 짓을 한 거예요. 나라에 안 좋고 조국 장관 가족한테도 안 좋고 자기들한테도 안 좋고 청와대에 말을 넣은 것부터. 양정철이가 애가 띨박해요. 정교하지가 못해. 너무 서둘렀어. 급했어. 청와대에 말을 넣은 거 있잖아요. 7월과 8월 사이. 거기서 걔네들의 어설픔이 다 드러난 겁니다. 그래도 거기서 멈췄어야 했는데 뭔가 이상했을 때.
그리 생겼어요. <laughs> 양정철이 똑띠였으면 사실은 문 대통령한테 아웃 당하지도 않았죠. <laughs> 똑띠라는 게 뭐 별겁니까? 자제해야 될 때 자제하는 게 똑똑한 거지. 생각을 바꿔야 할 때 생각을 바꾸는 게 똑똑한 거지.